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은퇴 이후라도 부족한 생활비를 메꾸고 조금이라도 더 벌어 인간답게 살고 싶은 마음에 재취업에 나섭니다. 지금 받고 있는 이런저런 연금에 밖에 나가 일을 해서 소득을 더하면 아무래도 생활하는 게 나아질 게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나라는 일정 금액 이상으로 소득을 올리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것처럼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들의 연금을 깎아버립니다. 어렵게 일자리 구해 일하는 것을 헛된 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밖에 나가서 버는 근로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안 떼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꼬박꼬박 떼어가면서 줄 거는 줄여버립니다. 은퇴 후 재취업을 해서 돈 벌었다고 내가 벌어서 모은 국민연금마저 깎여 허탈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은퇴 후 재취업을 통해 매달 286만 원이 넘는 소득을 올린 국민연금 수급자 11만여 명이 연금액을 감액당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지난달 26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발표된 국민연금공단에서 받은 소득활동에 따른 노령연금 적용 현황 자료에 따르면 퇴직 후 소득활동으로 벌어들인 근로소득 등 이른바 A값을 초과하는 바람에 국민연금이 깎인 노령연금 수급자는 지난해 기준 11만 799명이었습니다. 삭감 기준액인 A값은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3년간 월 평균 소득을 말합니다. 2023년 기준 A값은 286만 1,091원이었습니다. 기초연금의 선정 기준액과 비슷한 개념이겠습니다. 기초연금에서 단독 가구는 월 213만 원, 부부 가구는 340만 8천 원이라는 선정 기준액을 초과하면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탈락하지 않습니까? 국민연금에서는 286만 1,091원으로 정해진 A값을 초과하면 국민연금이 깎였던 겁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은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제도에 의한 겁니다. 국민연금은 1988년 시행 때부터 한 사람에게 과잉소득이 가는 걸 막고 재정 안정을 도모한다는 취지 아래 퇴직 후 다시 일해서 일정 기준 이상의 소득을 넘기면 그 소득액에 비례해서 노령연금을 깎아왔습니다. 국민연금 63조 2항 소득활동에 따른 노령연금액에 의거하자면 노령연금 수급자는 기준을 초과하는 임대소득, 사업소득 또는 근로소득이 생기면 연금 수령 연도부터 최대 5년간 노령연금액에서 소득 수준에 따라 일정 금액을 뺀 금액을 받게 됩니다. 노령연금 금액과 상관없이 삭감 대상 기준액인 A값이 넘으면 그냥 삭감해버리는 겁니다.
삭감 기간은 노령연금 수급자마다 출생 연도별로 다르고 감액 금액 역시 10원부터 100만 원이 넘는 사례까지 개인차가 있습니다. 다만 은퇴 후 소득활동을 통해 아무리 많이 벌어도 삭감 상한선은 최대 노령연금의 50%까지입니다. 국민연금은 나라가 세금 모아서 주는 게 아니잖아요. 재직 당시 받았던 월급에서 떼어내 모은 돈입니다. 남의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세금으로 모아달라는 것도 아닌데 최대 50%밖에 안 깎는다 이러면서 안심하라는 얘기는 말도 안 됩니다. 단돈 10원을 깎여도 기분이 상할 수밖에 없는 게 사람 마음이지 않습니까? 나이 들어서까지 부지런히 일해서 나라에 부담 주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혜택을 주고 있습니까? 눈을 씻고 봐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만 호구가 되는 격입니다. 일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데도 일하지 않고 공적연금을 받고 살면 도덕적으로 해이해졌다고 몰아붙이면서도 열심히 일하고 사는데 마땅히 받아야 될 연금을 깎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국민연금은 세금으로 주는 공적연금이 아닌 만큼 소득과 연계 없이 100% 모두 줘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의견은 어떠십니까? 국민연금, 기초연금 가릴 거 없이 역차별받는 사람들의 원성이 자자합니다. 정부는 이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죠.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3월 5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